성도 여러분, 대구 지역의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해서 걱정이 많으시죠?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일하는 일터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힘내시고 이런 어려움의 때에 더욱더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에 힘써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 좋겠는데 그동안 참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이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신명기 13장에서 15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경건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명기 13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적을 보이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게 미혹하는 거짓 대언자들과 또 우리를 은밀히 꾀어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게 하는 그런 가족들, 또 심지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어떤 도시들은 모두 다 죽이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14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음식들을 먹지 말아야 되는지를 짐승들과 물고기와 가축들을 지정해서 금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또 성막에서 일하는 레위 사람들과 어려운 이웃들, 고아와 과부들에게 필요를 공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5장에서는 형제들에 관해서 말씀하시면서 형제들에게 구워준 빚은 7년째는 면제해 주라고 하셨고, 또 형제가 종이 되었을 때 7년째에 그를 놓아주고 빈손으로 내보내지 말고 후히 주어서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소나 양과 염소 중에서 처음 난 수컷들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들을 읽으면서 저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분의 백성들이 거룩함을 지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여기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이 대부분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축복의 말씀들이 덧붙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무서울 정도로 우리에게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고 금하신 것, 또 가증한 음식들을 먹지 말라고 하신 것, 십일조를 드리고 어려운 형제들을 돕고 그들의 필요를 공급하라고 하신 것, 또 종이 된 형제를 7년째는 풀어주라고 하신 말씀, 처음 난 수컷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신 그 모든 말씀들이 하나님의 이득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또 성경을 묵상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잔소리처럼 듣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이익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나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고 필요한 것도 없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들은 전적으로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축복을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에 신명기 13장에서 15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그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말씀들은 하나님의 이득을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풍성함을 위해서 주신 말씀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른들이 하는 것처럼 잔소리처럼 듣지 마시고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축복을 위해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말씀에 약속된 놀라운 축복들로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채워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렵고 경제가 어렵고 우리의 마음도 많이 무거울 것입니다. 교회 모여서 함께 얼굴을 보지 못하는 것도 우리에게는 아픈 일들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일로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것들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놀라운 축복들을 받아 더 풍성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19 때문에 어려움에 빠져 있는 사람들, 환자들, 또 그들을 치료하는 의료진들과 수고하는 공무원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또 가정에서 갇혀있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정 가정, 또 어쩔 수 없이 일터로 나가야 되는 우리 식구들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질병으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을 서로 기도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에 놀라운 축복을 함께 하시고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